안녕하세요, 오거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혼의 전쟁의 대략적인 진행 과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설명한 것처럼 나가시의 의식은 온 realm에 큰 영향을 끼쳤고, 영혼의 전쟁은 네크로퀘이크로 인해 발생한 아카넘 옵티멀 동안 벌어졌습니다. 죽음 마법의 파장으로 온 realm의 마법은 유례없는 대격변을 겪었고, 모탈 렐름 전역에서 마법의 바람이 폭주하는 사태가 발생하였는데, 이 사건을 인간들은 아카넘 옵티멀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아카넘 옵티멀 사태의 영향으로 마법사들의 힘이 크게 강화되었으며, 미약한 마법 능력을 지닌 사람들 또한 큰 능력 향상을 겪었고, 각종 무기, 갑주, 장신구 등이 마법을 흡수하여 기묘한 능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Endless Spell의 등장으로 특정 주문들이 자연적으로 소멸되지 않고 무한정 지속되게 된 것입니다. 이 살아있는 주문들은 원시적인 자각을 가진 것으로 추측되며 파괴적인 악의로 주변의 모든 것들을 파괴하며 온 세상을 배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혼란의 시기에 나가시는 강화된 죽음 마법의 힘을 사용해 모든 죽은 영혼들의 권리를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감정으로 나이트 헌트를 조종할 수 있는 끔찍한 악녀 올린더의 망령을 나이트 헌트의 지도자이자 비탄의 모타크로 임명하고 전 realm을 향한 공격을 명령했습니다. 자유도시 글림스포지에서 처음으로 격전이 벌어졌고, 이전과 달리 자아를 일정 이상 유지한 나이트 헌트의 전방위적인 공격에 그 어떠한 장소도 안전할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에테르 공허를 항해하던 세라폰들의 사원 함선도 유령들의 전면적인 침공을 피해갈 수 없었고 수많은 땅이 언데드로 오염되었습니다. 파멸의 군세 또한 이러한 침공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는데, 나가시는 심지어 스케이븐의 오염된 영혼에도 소유권을 주장했고 위대한 플란지의 하위 영역이자 스케이븐의 사후세계인 루인을 침공했습니다. 영혼 포획망을 지닌 언데드 하수인들은 수확을 시작했고 불멸자라 알려진 스톰캐스트나 카오스의 노예들 또한 이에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오직 이 모든 사태를 예측하고 미리 대비책을 마련해둔 빛의 realm을 제외한 모든 모탈 렐름이 죽음의 파도에 휘말렸습니다. 슬픔의 공성전은 이러한 초기 전투 중 대표적인 예시로 죽음의 파도에 맞선 질서 대동맹의 연합을 볼 수 있습니다. 카오스의 시대 당시 지그마에 의해 봉인된 모타크 카타코로스를 구출하기 위해 나가시는 비탄의 모타크 레이디 올린더를 비롯한 정예군을 파견했고, 시의적절한 플래시 이터 코트의 개입이 없었더라면 도시는 멸망했을 겁니다. 산자의 보루들이 간신히 살아남는 데는 성공했으나 끝을 알 수 없는 망자들의 군세에 중과부족으로 밀릴 수밖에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탈출한 카타크로스가 다시 부활하면서 더 큰 위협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전략 전술의 천재이자 나가시의 신실한 신봉자인 오르페온 카타크로스는 나가시의 이상에 따라 창조된 오시아크 본리퍼의 총지도자로 임명되었고 오랜 세월 동안 비밀리에 준비된 군세를 이끌고 약화된 적들을 분쇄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인물의 등장에 모든 죽음의 군세가 기꺼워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솔블라이트 뱀파이어들은 장악력을 가진 새로운 언데드 오시아크의 등장에 경악했고 네파라타와 만프레드 같은 모타크들은 자신들의 입지가 좁아지는 것에 대해 불만을 가졌습니다. 특히 성례의 모타크 흑암의 아칸이 자신의 추종자들을 모두 죽여 오시아크로 바꾸는 것을 본 네크로맨서들은 공포에 질려 도망쳤습니다. 오시아크의 최정예는 순식간에 샬시 나디르 동부를 모두 정복했고 저항을 분쇄한 뒤 거대한 오시아크 제국의 영토로 편입했습니다. 나가시는 카타크로스에게 아카온의 거점 A포인트를 점령하라고 명령했고 끝을 알 수 없는 언데드의 군세가 대마왕의 거점을 향해 진군을 시작했습니다. 운 좋게도 당시 A포인트는 네크로퀘이크의 여파로 만신창이가 된 상태였고 아카온 본인은 정예병력과 함께 슬라네시를 구출하기 위해 출정한 상황이었습니다. 카타크로스의 신묘한 전략 아래 카오스 방어군은 빠르게 무너지기 시작했고 그의 실력 있는 공병들은 패배자들의 뼈로 악스터미누스 요새를 지었습니다. 이는 아카온의 강점 이후로 타 세력이 거의 처음으로 이뤄낸 성과로 카타크로스의 군세는 아카온의 성지인 바란스파이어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침공 소식을 들은 아카온이 슬라네시의 구출마저 포기한 채로 귀환했고 진노한 에버초즌의 공격에 오시아크는 패퇴하고 카타크로스는 쓰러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오시아크의 A포인트 포위망은 굳건했고 아카온은 끝이 보이지 않는 포위전에 묶여버렸습니다. 온 세상이 죽음의 군세 앞에 무너지고 있는 와중에도 모탈 렐름의 세력들은 저항을 시작했고 강화된 마법의 힘을 바탕으로 언데드를 무찌르고 있었습니다. 나가시가 제일 고전하고 있었던 전선은 야만의 땅 구르로 통제할 수 없는 야만인들의 제멋대로인 공격에 전역의 천재 카타크로스조차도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고 엄청난 숫자를 학살하더라도 그 이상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본스플리터즈의 주술사들은 유령을 향한 그레이트 워를 선포했고 마법의 폭주의 영향으로 강화된 배드문을 따라 글룸스파이트 길치가 준동했으며 새로운 소울푸드에 자극받은 오고어의 행군 또한 위협적이었습니다. 특히 네크로퀘이크로 봉인이 해제된 스톰볼트들은 아이언 조즈에게 보물창고나 다름없었고 오크의 주먹 고드락은 터스크볼트에서 전설 속의 공성추를 손에 넣었습니다. 또한 빛의 장막 그 뒤에 숨어있었던 테클리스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나가시의 히시 침공에 대마법사는 직접적으로 항의했고 당장 빛의 렐름에서 군대를 철수하지 않는다면 대강령술사의 제국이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나가시가 그 도전을 받아들이면서 제국의 전쟁이 벌어졌고 긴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제국의 전쟁은 테클리스의 샤이시 침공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루미네스의 군세는 신속한 기동력을 살려 오시아크 제국으로 파고들었고 A포인트 포이즌으로 병력이 분산된 오시아크는 그 침입을 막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침투한 루미네스는 주요 요새를 공격하는 대신 주변의 작은 정착지를 공격하거나 기념비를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시아크의 전략가들은 이런 비실용적인 공격 계획에 의문을 품었지만 에키스의 카타크로스 조각상이 무너져 내리고 페트리펙스 엘리트의 오시아크 군주가 효수당해 보시에 걸리자 루미네스가 목표했었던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차리게 됩니다. 절망에 빠져 있었던 샤이시의 주민들의 마음에 희망의 불꽃이 타올랐고 오시아크 제국 전역에서 거대한 민란이 발생한 것입니다. 루미네스가 퇴각한 다음에도 오시아크는 가축, 오시아크는 가축들의 반란으로 휘청였으나 전투 도중에 수확한 루미네스의 뼈는 가치 있는 자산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나가시는 분노했지만 동시에 고문받는 루미네스의 영혼을 보고 자신의 영리하고 잔혹한 처벌에 만족스러워하며 복수를 준비했습니다. 대강령술사는 만프레드, 네파라타, 아칸을 각각 기란과 차몬, 히시로 출정시켜 더 작지만 인근의 인구를 말살할 치명적인 의식을 시작했고 모든 영혼을 흡수할 새로운 나디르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만프레드의 생명렐름 침공군은 큰 저항을 마주했는데 통과한 피 흘리는 관문 주변에 자리잡은 너글의 악마들이 몰려들었고 엔드타임 때 자신의 딸을 희생한 만프레드를 감지한 알라리엘이 분노에 차 실바네스의 군세를 이끌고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네파라타는 특유의 모략가 기질을 발휘하여 비밀리에 금속 렐름 전체를 독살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당시 이상기상 현상을 측정하러 파견된 아라스도트르 제독이 그 모습을 발견했고 이를 카라드론 항구에 머무르고 있었던 엘레니아 엘라소르 쌍둥이에게 전하게 되며 루미네스 특공대의 방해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칸은 자신의 오시아크 군단을 이끌고 히시에 도착했고 그의 사병인 눌미리아드가 가진 마법 저항력으로 루미네스를 밀어붙였지만 곧 적응한 적들의 공격과 시체를 불태우는 청야전술에 말려들고 있었습니다. 엘레니아 엘라소르 쌍둥이의 방해를 받은 네파라타는 강력한 힘을 지닌 뱀파이어를 통해 루미네스를 압도하였으나 루미네스 정령술사들에게 응답한 차몬의 정령에게 공격당해 패퇴하였습니다. 만프레드는 알라리엘이 도착하자 자만심 강한 부하를 보내 시간을 끌다가 너글의 군세가 도착하자마자 알라리엘에게 인사한 뒤 부하들을 버리고 샤이시로 복귀하여 네파라타의 영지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혔습니다. 뼈의 부족으로 보급난에 시달리던 아칸은 목표를 렐름 외곽으로 변경하고 광기의 빛을 내뿜는 헤이시아로 병력을 돌렸습니다. 렐름 가장자리인 헤이시아에서 그 어떤 루미네스도 살아남을 수 없어 이전 세계에서 아칸에게 당한 이후 육체를 되찾을 수 없게 된 엘사리온의 특공대가 아칸을 저지하기 위해 출동했습니다.
목숨을 버리고 찾아온 루미네스 후라칸 사원의 병력에 오시아크는 밀리기 시작했고 흑암의 아칸은 고대의 숙적에 맞서야만 했습니다. 아칸은 이전 시대에 그랬던 것처럼 엘사리온을 제거하기 위해 저주가 담긴 손으로 그의 목을 붙잡으려 했지만 갑옷 속에는 육체가 아닌 순수한 빛만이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고 엘사리온의 검에 당해 렐름 가장자리 너머로 던져지게 됩니다. 이렇게 모타크의 전쟁은 처참한 실패로 끝나게 되고 죽음 마법의 폭주로 제정신을 유지하기 어려워진 나가시는 증오와 복수심에 차 직접 출정하기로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